생명을 살리는 칠 분, 칠 분 주일 청소년부 예배를 묵상기도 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택하여 예배자로 불러주시고 오늘도 예배할 수 있는 특권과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높이고 경배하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삼백오십칠 장 드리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요한일서의 수신자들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된 가르침들에 흔들리고 요동하고 있습니다. 이에 요한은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승리자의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이기는 승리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요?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일 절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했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임을 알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일 절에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랑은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을 내어 쫓고 그 사랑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는 것입니다. 사 장 십팔 절에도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라고 했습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될 때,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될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은 물러가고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그의 말씀을, 그의 계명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의 말씀을, 그의 계명을 기뻐하고 그의 계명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믿음의 사람이 세상을 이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태생적으로 호랑이는 늑대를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태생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도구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믿음입니다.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만일 세상을 이기지 못한다면 과연 그 누가 세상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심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세상을 이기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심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주신 말씀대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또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 오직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의 삶을 살기를 결단하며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